예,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좋아서 상리에 왔는데, 어휴, 쓰레기가 엄청 떠다녔네. 여기 앞에 물도 빨갛고 엄청 많습니다. 지금 현재 8시가 9시 됐네. 9시. 어이, 고무다락가 이방 내려가네.
아, 뱀을 잡았어.
오늘은 농찌라고, 농루어찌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시험 삼아서 한번 만들어 봤네. 사봤네. 미끼는 갯지렁이 끼워놨습니다. 이거는 케미, 이 안에 케미까지 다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떠내리라는 거야. 딱, 얼마나
에베수질 낚시, 에바늘 낚시입니다. 낚시타운에서
요 앞에다 놓을까?
좀 채비가 비싸네. 비싸도 다른 데 비해서는 쌉니다. 10,000원 주고 사왔습니다. 자, 한번 오늘 시험 삼아서 다 왔는데, 우리 이모부님, 박프로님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물이 뻘겋네요.
예. 예.
오늘 5마리입니다. 5마리. 간조는 10시 20분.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25분.
그래요.
1시간 됐습니다. 초물이 1시간 해가지고 지금 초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숭어, 농어 사냥터입니다. 상리 포인트입니다.
그거 어떻게 하라니까.
지금 농어찌 달아가지고 계속 우리 연습하고 있네요.
글쎄요. 아유, 저, 뭐, 그쪽 뭐 하나. 한번 가봐요, 거기서.
지금 캐스팅은 해놨습니다.
거의 그쪽으로는 수도권.
하나는 530에는 지금 숭어 지렁이 달아서 하고, 420은 농어찌 달아서 던져놨는데, 농어찌는 보니까 물살이 죽어야 하는가 봐요. 계속 흘려가지고 안되네. 바늘이 떠가지고. 연구하신 분들은 뽕 돌다가서 내리면 했는데 있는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는 줄 알았지만.
안 나가. 엄청 때려줘. 그래 떠나려고 하고. 야, 35 달아놨더만 뽕돌 괜찮네. 딱 쓰네. 그래. 그래서? 아, 됐다. 이거 너무 들어가는 거.
해관이 숭어. 그거는 좀 큰데? 그거는. 아, 이거가 부러져 버렸어.
어?
이거.
이 싸구려도 뭐, 부러진 거에 가면 빠져, 저기 빠져,
아니야, 부러졌어. 일로 갔다, 저로 갔다, 한잔 한다. 숭어는 아니었어.
농어라니까.
네.
숭어 아니야?
숭어 아니었어.
농어라니까.
망둥이 잡아먹으러 밖으로 나왔나.
아니, 밑바닥 이렇게 들어가고, 어떻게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물이 탁하니까 이놈들이 위로 올라와 떠다니는 거야.
아, 빨간색이 더 잘 보이네.
왜 또? 왜? 들어간다고?
어이, 그럼 가야지. 뭐 타고 가. 아이.
들어왔으면 데려가야지.
아, 가도 돼, 갔다. 가도 돼. 네.
나도 갈 거야.
응?
나도 갈 거야.
갈 거야?
우리 걸어가야 해요?
어. 걸어가, 그럼 빨리. 아이, 똥물이 이게 나오겠지, 지금?
저기 학교 아저씨 나와.
어?
학교 아저씨 나온다고.
안 나와, 그렇게.
저.
저 인간이 왔으면 들어가야지. 혼자 들어가려고 그래. 깔때기 한번 튀어.
고기는 있다는 얘긴데.
얘가 유턴을 안 하나? 가다가?
예.
도망가지.
저게 까매갖고 밑에 있는 거야. 위에 떠다니는 거야.
야, 저 뛰겠다.
그지?
<laughs> 어?
<laughs> 흥진아.
숭어 뛰겠어.
응. 딱 맞잖아, 지금.
딱 맞네.
<laughs> 아, 딱 맞네, 아주 그냥. 응? 그래, 이렇게 서. 햄버거 알아서 내려가갖고. 아이고, 바다도 지저분하고, 바람도 안 불고.
꽝이다, 꽝. 아유. 고기는 보이지 보이는데 안 무는 어떻게. 흙탕물이라 오늘은 안 되겠네.
거기서 고기가 잡히는 게 이상하지.
<laughs>
<laughs> 아유.
자,
아예 8만 원을만 여기 타는 거하고 똑같네, 뭐.
그럼
아무거나.
여기 타는 사람들은 숭어 잡거나 거기는 숭어 처리 안 해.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장리 낚시타운입니다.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 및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
숭어 전용 채비, 낚싯대 3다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선상낚시, 숭어, 농어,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